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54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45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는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아버지는 참 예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역대상 24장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역대상 24장 1절부터 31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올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헤실이요 여덟째는 야긴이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둘째는 야긴이요
열셋째는 훗바요 열넷째는 예세브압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이멜이요
열일곱째는 헤실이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브다기야요 스무째는 여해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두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브다냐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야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들 중에는 스바엘이요 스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라.
르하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야요
이스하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밋이요 헤브론의 아들들 중에는 야하시엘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잇시야라. 잇시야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랴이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아론과 무시요. 야아시야의 아들들은 브노이니.
므라리의 자손 야아시야에게서 난 자는 브노와 소함과 삭굴과 이브리요.
마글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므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과 에델과 아히옷이니 이는 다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아멘. 오늘 새벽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앞으로 지어질 성전에서 일하게 될 일꾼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앞선 말씀부터 계속해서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자재 준비에 대한 언급보다 성전에서 일할 사람들에 대한 언급이 훨씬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전의 외형보다는 그곳에서 일할 사람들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 중에 가장 핵심적이라고 할 수 있는 제사장 직분의 사람들이 먼저 소개됩니다. 오늘 본문의 1절부터 4절에서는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먼저 소개됩니다. 아론의 자손들의 직무가 아론의 아들들에서부터 나뉩니다. 아론의 첫째 아들 나답부터 넷째 아들 이다말까지 언급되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아들이 없이 아론보다 먼저 죽어서 제사장이 될 자손이 없고 엘르아살과 이다말 그리고 그들의 후손들만 제사장직을 갖게 됩니다. 다윗은 엘르아살과 이다말의 자손을 나누어서 직무를 맡깁니다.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당시에 대제사장이었는데 어떤 이유로 두 명이 대제사장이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다윗 시대에 이 두 가문에서 나온 대제사장을 공존시키면서 누구를 없애려고 하지 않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엘르아살 자손의 족장이 이다말 자손의 족장 수보다 많았는데 이것은 엘르아살 자손이 계속 번성했고 이다말 자손은 몰락의 길을 걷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두 자손의 우두머리, 족장의 수가 다르기 때문에 그 수에 맞게 제사장의 수를 맞추어서 뽑게 됩니다. 그래서 엘르아살 자손은 16명, 이다말의 자손은 8명입니다. 제비를 뽑아서 제사장 명단을 정했기 때문에 직무를 정하는 것은 아주 공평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어느 가문도 소외시키지 않으려는 다윗 왕의 세심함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진 직무로 이들의 가문에는 모두 제사장이 잘 나눠지게 됩니다. 이렇게 정해진 제사장들이 7절부터 19절까지 나오는데 이 이름을 기록한 사람은 6절에 나오는 것처럼 스마야라고 하는 서기관입니다. 서기관은 중요한 사건의 기록을 남기는 관리였습니다. 이렇게 스마야가 제사장의 이름들을 기록했다고 밝히는 것은 제비뽑기가 왕과 방백들과 제사장들이 모인 가운데 공개적이고 공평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또 6절에 보면 제비를 뽑을 때 엘르아살 자손과 이다말 자손을 한 번씩 번갈아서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원수가 다르기 때문에 각각 8번째까지는 번갈아서 뽑고 그 이후에는 엘르아살 자손 중에서만 뽑았을 것입니다. 7절부터 18절까지 제비 뽑기로 순서가 정해진 제사장의 명단이 소개됩니다. 이들은 성전에 들어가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아버지 아론을 도왔던 것처럼 계속해서 제사장의 직분을 해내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명령하신 규례대로 행했다고 기록합니다. 제사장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 꼭 하나님께서 아론을 통해 주신 규례를 따라 행해야 했고, 만약 작게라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24명으로 조직되어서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한 이유는 이들이 모두 자기 차례가 되어서 성전에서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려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24명이 일주일씩 돌아가면서 성전 봉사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봉사하는 순서가 아닌 사람들은 자신의 숙소에서 머물면서 성전 봉사를 준비했을 것이고 순서가 오면 마음 다해 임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제사장 24명을 다윗이 조직한 것은 원활한 제사를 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중앙 성소가 생기게 되면 전국에 분산되어 있던 제사장들이 성전으로 몰려들어서 큰 혼란과 분쟁을 일으킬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런 우려를 방지하고 효율적으로 제사를 드리기 위해 미리 제사장들을 세운 것입니다. 다윗의 이런 노력으로 성전 건축 후에도 성전 제사가 무리 없이 진행됩니다. 이제 20절부터는 일반 성전 봉사를 했던 레위인 24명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이들에 대해서는 23장에서 이미 소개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23장의 내용보다 더 많은 것을 알려주는데 23장에서보다 오늘 말씀에서 10명이 넘는 이름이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된 것은 자손들이 성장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시간이 지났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20절의 처음을 보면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앞서서 제사장들을 언급하고 남은 레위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20절부터 25절까지는 그핫 족속의 자손들입니다. 그핫 자손은 이스라엘의 광야 시절에 성막의 거룩한 기물을 지키고 그것을 운반하는 책임을 맡았던 이들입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간 후에는 레위 사람들 중에 가장 처음으로 거주할 성읍을 받기도 했습니다. 26절부터는 레위의 셋째 아들 므라리의 후손들이 소개됩니다. 므라리의 아들들로 소개되는 마홀리와 무시, 야아시아는 사실 모두 아들은 아니고 야아시아가 이들의 후손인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모두 연달아서 기록되어 있는 것은 야아시아 가문이 큰 집안으로 성장해서 함께 성전 봉사하는 명단에 들어가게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30절까지 이어지는 레위 자손의 이름들은 모두 31절에 나오듯이 레위 제사장들을 뽑을 때와 마찬가지로 제비뽑기로 정해진 이들입니다. 이들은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공개적으로 제비뽑기를 한 결과입니다. 제비뽑기로 뽑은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이들을 정할 때 사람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루어졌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31절 마지막에 나오듯이 장자의 가문과 막내의 가문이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곧 가문의 서열에 따라 차별하지 않고 결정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사장 24명과 그들을 보조해서 성전 봉사를 감당하는 레위인들 24명이 구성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 대해 언급하는 것은 이들이 하나님께 바르게 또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데 앞장서야 하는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세워나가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한 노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도 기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서 섬기는 제사장들과 그들을 돕는 레위인들이 뽑힌 것을 보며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제비 뽑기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직분을 맡기는 이 일을 누구의 판단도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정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역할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해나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에는 크고 작음도 가벼움과 무거움도 없이 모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들에게 주시는 직분과 일을 감사와 기쁨으로 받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감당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 힘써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을 잘 감당하며 진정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다윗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세워나가는 모습에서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대로 사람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게 하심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각기 다른 일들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나아가며 온전한 예배가 되고 주님 기뻐하시는 삶이 되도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께서 채워주실 줄 믿으며 주님 뜻 따라 담대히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조심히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